자, 해서 가봅시다. 사할인 줬고. 뭔데? 밭에서 쿠이나가 자랐어. 얘 어디 갔냐? 안에 있나 보네. 기원의 나무. 새로운 약. 아기 아기라. 아 그래, 일단 자야지.
<laughs> 今日も大漁だ。
띠용. 야, 그래서 일부러 비타판 안 했잖아. 고민형을 준다.
アドル。まあ。
야, 조약돌은 그럼 흠멜인가? 핫. 더 갖고 싶어?
いえ。
왜, 여자로 취급받고 싶니? 어린아이가 아니라? 다음엔 더 귀여운 걸 줄게. 그래. 조약돌. 너지 그래. 아기아기라 토벌. 강적이래요. 짐승의 위치를 지도에 기여. 그리고 약재를 준다. 마침 가지고 있었군. 의외로 야무진 손놀림으로 주제.
분신수. 크, 좋아 좋아. 굉장히 보이는 약인걸. 이제 SP도 회복할 수 있어요. 소중하게 쓸게.
よし。よし、やったぞ。こんにちは。
엑스트라 게이지 50%구나. 반짝이는 점액하고 빛나는 잎이 딱 하나씩 있었어. <laughs> 딱 하나씩 있었어.
はい、どうぞ。では、お渡しします。
튼튼한 뼈가 없구나. 이제 연소하고 동결이 생긴다는 거 아니야.
どうかお大事に。
아, 페로가 조약돌 좋아하지 않을까? 페로 어디 갔지? 기원의 나무, 그래. 질 좋은 나무를 찾아야 돼요. 줄기는 하얗고 잎이 파릇파릇해. 높은 지역에서. 여기구만. 현재 13명이네요. 얘들 레벨 29야. 앵무새 어딨어? 위에 있진 않겠지? 아, 여기서 보면 되는데. 아씨. 항상 여기 앉아 있었는데. 아, 근데 페로는 호감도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표류물 오랜만이다. 오. 자, 일단은 여기를 가야겠죠?
해변 쪽. 오케이, 가자. 페로 도감도 있어? 페로인가 본데. 아, 맞아, 흠멜. 네, 나까마가 필요해, 나까마가.
あの高い山を目指すのか。
아, 왜 <laughs> 일로 왔어? 아이씨.
今さら何を言っているのです。シャキッとしなさい。
ジョーちゃん、たくましくなったな。
오, 저기 있다.
おうよ。崩れたぜ。次々。
頼みます。さあ、どうだ。崩れなさい。
どれや。
それ。
飛べ。
崩れたぞ。
次々。
僕の番だな。
뭐야? 너니?
貫け。排除します。や
뭐야, 멍 때리다 맞았네?
はっ、そこで。えい、そこで。排除します。舞いなさい。そこで。やっ、今です。
任せろ。
交代だ。甘い。
やっ、当たりなさい。それ、崩れなさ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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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さて、
야, 잠깐만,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메시지. 야, 우리 빨리 지나가면 어떡해. 응? 아니, 토벌 완료하고 뭐가 막 떴는데 R1을 누르고 <laughs> 있어서 그냥 쓱 넘어갔어. 자, 실피드 키스가 별로예요. 리썰레이드다.
ええ、はっ、お行きなさい。
이게 그렇게 데미지가 전류나다며?
やっ、やっ。
됐고, 일단 마을 가서 보고해야죠.
お疲れ様でした。
히무 영역. 아, 페루 어디 갔어? 여기 있나? 아닌데, 수녀님인데? 옷을 세탁한대. 여기서 벗어도 된대. 어머. 어머. 항상 여기 앉아 있었던 걸로 내가 기억하거든? 아니면 선장 묘비 있는 데 있을라나? 이스 재밌어요. 예. 아! 거기 밭. 어잉? 없네, 응? 뭐 다음에 있겠지. 아이고, 아이고. 일단 여기가 목적지야? 13명. 밀림지대는 100%. 그럼 뭐 일단 가지 뭐. 분리차이 좋고. 자, 가봅시다.
お
미스? 아, 이게 회피율 10% 에임인가? 20% 만들까? 20% 만들까? 아, 아직 안 가져왔지, 참.
いっぱい釣れそうです。
와, 딜 봐. 전륜하다잉. 아, 애들 강제 경직이 있는 것도 좋아.
頼んだ。
보스한테 통할지는 모르겠는데.
任せろ。
僕の番だな。
야, 꽃. 언제까지 너한테 쳐맞을 거라 생각하지 마.
こい つは大物だな。
야, 멈추네, 이거?
すみません。
無理すんなよ。
아, <laughs> 아, 미안. 너 좀 세네. 언제까지 두드려 맞게 생겼네.
こんなものですね。
ついてるな。
근데 이쪽이 아닌 것 같아. 그치? 잘못 왔어.
まだまだいけます。
おや、何かあるぞ。
任せろ。
任せなさい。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겠다.
これは珍しいな。
骨が折れそうだ。
아이, 강제 경직이 너무 좋은 것 같아.
やあ、そこで。はいとします。やあ、はいとします。
오케이.
ついてるな。
おや、何かありますね。そこで。やあ、
저기 변태가 있는데 무시합시다.
木の上に何か
次次。おりゃ。
おや、何かあるぞ。
ローチャー頼んだ。
도착했어요? 저 나무를 쓰러뜨려? 약간 용가리 닮은 나무긴 하다. 아, 이걸 타고 가자고? 그러게. 전에는 없었는데. 가자. 고대종의 샛길.
どうか落っこちたりしませんように。
確かに迫力のある光景ですね。それにしてもこの木、まさか。
お、なんかあるぞ。
마사카. 아, 천사형 못 나오냐고? 본체 잡아야 되고. 는 건너.
高さにはビビっちまったが、拍子抜けなほどあっさり渡れたな。ま、大きく迂回しないで済んだし、よかったんじゃねえか。
それは確かにそうですが。
뭔가 신경 쓰이는 거 있어?
ええ、この大木のことですが、この木は大昔に絶滅して、今はどこにも生えていないはずなのです。
古代種と同じってことか。
생긴 게 꼭 용같이 생겼으니까 용수라고 부르자, 앞으로.
上です。
なんだありゃ。
そんな、あれは、翼 竜型 の大型古代種。
공룡이 나오기 때문에 갓겜.
あんなものまで。
この先に一体何があるってんだ。
두근거리기 시작했어.
あなたって方は、やはり誰かに似ている気がします。とにかく慎重に。
参りましょう。よいしょ。
何かあるぞ。
そこで。
띠용.
なんかあるぞ。
응? 아, 저기. 에잇. 오, 아래로 떨어질 수 있게 생겼어.
お、なんかあるぞ。
やあ。<laughs> 宝箱です。
아싸, 씨앗. 잠깐만. 이거 꼬맹이한테 주는 거 아니야? 선물 아이템이지?
やあ。
옥수수다! 옥수수다.
やあ。
별 4개짜리야, 심지어. 세상에.
よいしょ。
일로 쭉 가서 서브캔은 저기구나. 메랄디아스. 원시육 준다.
これは古代種です。比較的小型のようですが、 まさか普通に生息しているなんて。
오, 돌진해 온다.
こいつともかく歯が立つ気がしねえぜ。やり過ごした方がいいんじゃねえ。
오, 구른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오, 어그로. 오, 어그로 관리. 여러분들 탱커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아, 딜님들, 격수님 뭐하세요? 매그너스
手応えですね。
웨이브. 자, 이제 살아나겠지? 대충각 별로였어.
任せろ。
아, 격수님 일 안하네.
お、なんかあるぞ。
おや、何かあるぞ。
参ります。
상자가 그냥 갈 뻔했네.
오. 뭔가 분위기 있는 곳으로 왔어. 야영지를 설치하자. 그래. 쉬어. 연구보다 강인하다. 갈 수 있는 곳까지 가보자. 내 동생도 사드만 쓰더라고. <laughs> 비타판 할 때.
子供扱いしないでください。
잔다. 띠용. 올가가 나오지 않을까? 다나의 방. Dana's private room. <laughs> 저는 굳이 영어로 안 해줘도 되는데. 아니요, 다나 엄청난 버프 받았어요. 음? 아니, 사라이. 둘만 있을 땐 편하게 얘기해도 돼. 작별을 구하러 왔다고? 어? 집에 가게? 핫산이 없어요. 섭섭한 다나. 그리고 제 무녀되더니 얼굴에서 빛이 나는데, 다나? 장난 아닌데? 얼굴에서 막 빛이 반짝반짝 하는데? 역시 높은 자리에 있으면. 오. 어디서 꺼낸 거야? 어디서 꺼낸 거야? 에델 스피어를 받았다. 왕.
この半月島はひょっとしてヒーロー金の？
ええ、大峡谷の近くに古い地層が隆起した場所がありまして、そこで採れるヒーロ金は純度が高く、とても質が いいそうです。
도금한 거 아니야?
それを用いて作られた武器は、粒子を圧倒できるほどの技物になるとか。
そんなすごいもの余計にもらえないよ。
고대종을 후드려 팰 수 있는.
いいえ、ダーナさん。受け取っていただかないと困ります。何せ、特に小柄なダーナさんに合わせて打ってもらった特注品です。今更返されても誰も使えませんし、私も困ってしまいます。
まあ、ひどいな。
<laughs> 冗談です。
어디 사는 거야?
本当は私の代わりに ダーナさんのそばに置いてほしいのです。
어디 사는 거야?
ダーナさんとのお別れが寂 しいのは私も 同 じですから。
그런 거 하잖아. 머리카락 떨어뜨려서 갈라지고 이런 거. 옛날 무협지에서 무기 만들면 항상 그렇게 실험하던데. 자신의 머리카락을 뽑아서 떨어뜨린다거나 아니면은 응?
あの思い切りの良さや途方もなく強い意志 はどこか ら溢れてくる のやら。
판타지에서는 그 가게에 있는 제일 좋은 칼을 갖고 와서 <laughs> 부숴 먹는다거나.
こうしているとその話し方や行動は私が知る問題児のままなのに。
걔 민폐.
あはは、話し方は直せってオルガちゃんに言われてるけど、そもそも無理してる 気がしちゃってなかなか難しいかな。
저봐, 얼굴에서 빛이 나.
これから先何があったとしてもあなたはあ なたらしくいてください。
얘는 안 나. 이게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니까.
変わらないでいるというのはなかなか難しいかもしれませんが、それでもダーナさんにはずっとらしくいてほしいのです。
サライちゃん？
사라의 표정이 뭔가 무서운데? 안녕하세요는 뭐야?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장다름이군요. 니들 어디 뭐 다른 데 갔다 만났냐? <laughs> 안녕하세요. 알았어.
探索頑張れ。
간발해.
魚が集まって。
그리고 나는 낚시를 한다. 여기면 다른 물고기가 나오겠지?
ヒットです。これは大きそうです。まあ、こんなものでしょうか。
오! 디플로미스.
ドキドキしますね。
来ました。
같은 어종인가?
順調ですね。
그러네.
まあ、こんなものでしょうか。
任せろ。
자.